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요. 저랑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을 것을 너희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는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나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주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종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며.
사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아, 우리가 지금 읽은 이 본문 말씀은요, 어, 우리 예수님께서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도상에서 어, 일어났던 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 예루살렘에서 어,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게 무언지 알고 계셨죠. 그게 뭐죠? 고난과 죽음이에요. 그걸 알고도 어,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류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대속의 제물이 되려고 기꺼이 예루살렘으로 지금 어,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엄숙한 시점인데 야고보와 요한 두 형제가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정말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이 두 친구가 말이죠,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예수님한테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삼십오 절 보세요. 이렇게 이 두 제자가 요청을 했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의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랬어요. 당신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걸 무엇이든지 좀 만족시, 만족시켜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한 거예요. 이때 그 다음 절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랬더니 이 두 제자의 대답이 아주 유명한 대답이죠. 삼십칠 절 다시 보세요. 뭐라 그랬나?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주의 영광 중에서 이랬거든요. 여기에 여러분 제자들이 주의 영광이라는 단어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마는 그 영광이요, 이 영광이 본래 성경적 의미에서 사용된 이 영광이라기보다는요, 이 두 제자는 지금 굉장히 그 세속적인 차원의 영광, 그러한 의미로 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지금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죠? 주님의 영광 중에 우리를요, 하나는 우정승, 하나는 좌정승 좀 시켜주시옵소서 그랬거든요. 우리 예수님이 좋은 날 되시면, 즉 우리 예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러한 날이 오면 그때 주님, 하나는 우편에 좌편에 어, 다 좀 그 좋은 자리 좀 차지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으니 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써도 이게 성경적 의미의 영광이 아니고 굉장히 그 세속적인 차원의 그러한 영광으로 그렇게 사용하는 것인데, 왜 그랬냐면 이때 여러분 제자들, 제자들이요, 다른 유대인들도 그랬지만 이 메시아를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언젠가 메시아가 오면 우리를 압제하는 이 로마 제국을 때려 부수고 우리에게 해방을 주고 어, 먹고 살 문제 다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러한 그 기대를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러한 세상이 올 때, 즉 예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할 때 우리 중에 한 사람은 주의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으니 이건 여러분 분명히 변질된 영광의 개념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도 이게 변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본문 사십일 절에 보면요, 이 두 제자가 이렇게 예수님한테 청탁을 하는 말을 딱 듣고 열받은 거예요. 뭐야 저놈들, 너희들이 다 해먹겠, 해먹겠다는 거야, 너희 형제들이. 어? 분노해요, 분노. 다른 제자들이. 그래서 이 두 제자는요, 영광에 대한 기대가 이 세속적인 영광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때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신 그 예수님이 너무 좋아. 이것 때문에 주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세속적인 동기 때문에 교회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가끔 말이죠, 순수한 동기를 갖고 주님을 믿는 게 아니고 세속적인 동기 때문에 교회 나가는 분들 있거든요. 교회 나오면서도 여전히 세속적인 영광에 대한 기대, 바로 그게요, 나를 지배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동기라면 내 신앙의 동기는 아직도 순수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제자의 자세에 대해서 여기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의 자세. 첫 번째가 뭐냐? 섬김의 각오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섬김의 각오.
제자들이 걸어야 할 길은 결코 지배의 길이 아니다. 섬김의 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이 여기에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든 뭐 세상의 어떠한 단체든 이 공동체라는 것이 운영이 되려면 자리는 필요해요. 자리, 포지션, 이 자리가 필요한데, 그러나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자들한테 있어서 철저하게 그 자리라는 거는요, 섬김의 자리다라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섬김의 자리인 거예요. 결코 어떤 지배욕을 충족시키려는 그러한 자리가 아니에요. 교회 자리는 섬김을 위한 자리다. 이걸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바로 여기에 크리스천 리더십과 세속적인 리더십의 본질적인 차이가 존재하는 겁니다. 세속적인 리더십이 뭔지 아세요? 그게 이 본문 사십이 절에 있거든요. 사십이 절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사십이 절. 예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여기 딱 나오네요, 여러분. 세속적인 리더십의 특성은 뭐냐? 주관한다. 권세를 부린다. 이게 딱 두 가지예요. 주관하고 권세를 부려요. 그러나 여러분, 다음 절에 보면, 다음 절에 보면 우리 크리스찬 리더십의 차별성이 어떻게 강조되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사십삼 절 곧장 뭐라고 나와요? 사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뭐 하는 자가 되고 그랬어요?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다. 너희는 달라야 한다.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되는, 하는 거다. 세상 리더십은 권세를 부리고 어, 지배하고 어, 그러지만 너희는 다르다. 다르게 살아야 돼. 그러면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사십사 절에는 계속 이렇게 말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뭐가 되어야 한다 그랬어요? 종이 되어야 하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많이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많이 부려먹고 권세를 부리고 어, 그런 사람이 큰 사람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많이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철저하게 섬김의 리더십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살기 원하세요? 섬길 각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섬길 각오. 우리가요, 금요일 날 직장 생활하고 교회로 곧장 오는 분들 많잖아요. 예배팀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일찍 와가지고 저녁 준비해주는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이런 섬기는 분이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교회는요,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인 것입니다. 많이 섬길수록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런 분이 큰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살기를 원한다 하면 섬길 각오를 해야 돼요. 나한테 섬김의 각오가 없다, 지배욕이 내 마음을 아직도 채우고 있다, 이런 사람일수록 크리스찬 리더십의 자리에서 자기를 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게 그 본인한테도 공동체를 위해서도 유익합니다. 본문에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한평생 그리스도를 제대로 따르기를 원하는 당신의 제자들한테 이 각오를 지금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섬길 각오를 하고 나를 따라라. 자기 만족을 위해, 자기 충족을 위해서 날 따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믿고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 선전을 위해서 따르려는 사람들, 그들은 제자의 길을 걸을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섬길 각오. 이것은 여러분 지금도 어, 주의 제자들한테 변함없이 요청하는 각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저로 하여금 더 많이 섬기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소서. 오늘 저녁에 그렇게 결단하시기 바래요. 기도로 섬기고 몸으로 섬기고 물질로도 섬기고 나의 달란트를 가지고 섬기고, 하나님의 왕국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사람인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우리 주님이 제자의 각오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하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고난받을 각오입니다. 고난받을 각오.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의 제자들한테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마지막 각오 중에 하나가 뭐냐? 고난받을 각오. 삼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그랬죠. 이 말을 듣고 우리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삼십팔 절 한 번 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랬죠. 자, 우리 예수님이 여기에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한다. 주님의 우편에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두 제자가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야, 너희들은 너희가 구하는 거, 구하는 게 뭔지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하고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아까 제가 서론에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이라 그랬죠. 그때 예수님은 어떤 생각이 꽉 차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신문당하고 고난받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건데, 주여, 이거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꽉 차 있다고요, 지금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질 생각을 예수님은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난데없이 제자 두 명이 와가지고 주님, 우리가 구하는 걸 들어주셔야 됩니다. 어, 한 사람은 오, 주님 오른편에 왼편에 앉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 지려고 지금 예루살렘 가시는데, 아, 오른편에 왼편에 앉게 해달라 그러니 그렇게 해줄라, 해주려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 달렸을 때 강도 두 명이 오른쪽 왼쪽에 있었잖아요. 그 자리에 이 두 제자놈이 달리면 되는 거야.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예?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구하는 걸 너희도 알지 못한다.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우리 예수님이 마셔야 할 잔 무슨 잔입니까? 고난의 잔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의 잔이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 너희들이 내가 받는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고 너희들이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냐? 주님이 받은 세례는 고난의 세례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이 두 제자가 아직도 못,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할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구 절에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이게 하나의 예언이에요. 예언. 삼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이게 예언이라. 실제로 여러분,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제자들은 약속의 말씀 붙들고 오순절에 기도하도 오순절날 성령 받고, 그리고 열두 제자가 이젠 더 이상 도망 안 다니죠. 목숨 걸고 복음 전하러 다니잖아요. 그러다가 열두 명이 다 순교한 거 알죠, 여러분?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 그래요. 예. 톱으로 켜죽임을 당한 제자도 있고 결국 그렇게 됐어요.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결국 마시게 될 거다. 무슨 얘기예요? 예수의 제자는요, 고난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제자의 삶을 살기 원하세요? 제자의 길을 걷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고난받는 길을 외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십자가 없이 면류관도 없습니다. 진정 제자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고난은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바울도 이런 말을 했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우리가 제자답게 살, 제자답게 안 사니까 한량없이 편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저녁에 기도하기 전에 두 가지를 다시 한번 결정하세요. 주여, 섬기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자는 섬기는 자라 그랬어요. 주여, 기꺼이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나도 지고 사명 감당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면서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시고 주여 물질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